안녕하세요. 푸쿠푸쿠푸입니다. 오늘은 최근 시리즈 십오 업데이트로 람보르기니 시안이 출시되어 람보르기니 시안을 획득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지요. 지난 영상에서 시리즈 십오 업데이트에 출시된 람보르기니 시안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이 람보르기니 시안의 획득 방법은 공개되지 않았는데 업데이트 이후 공개된 획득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전에 알려드렸듯 람보르기니 시안은 글로벌 이벤트를 통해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 글로벌 이벤트는 본인뿐만 아니라 포르자 호라이즌을 즐기는 모든 유저들이 같이 수행하는 이벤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 혼자서 이벤트를 달성하기에는 무리가 있으며 보상도 참여했다고 당장 주는 것이 아닙니다. 보시다시피 목표량을 달성해야 관련된 보상을 주며 람보르기니 시안은 모든 목표량을 달성해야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지금 당장 람보르기니 시안을 획득할 수는 없으며 언제 달성할지는 모르겠지만 목표량이 올라가는 속도를 보면 약 일주일 정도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목표량을 달성한다고 해서 바로 지급해줄지 아니면 특정일에 지급해줄지는 확인할 수 없습니다. 포르자톤 상점에서 선물을 보내고 나오는 글귀를 읽어보면 다가오는 십이월 이십오일과 일월 일일에 돌아와 더 많은 것을 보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을 유추해 본다면 글로벌 이벤트로 획득 가능한 보상은 두 개이며 십이월 이십오일인 크리스마스와 새해가 되는 일월 일일에 선물 두 가지를 준다고 한다면 십이월 이십오일에 홀리데이 트리 의상을, 일월 일일에 람보르기니 시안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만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이 참고만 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글로벌 이벤트에 참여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글로벌 이벤트는 포르자톤 상점과 선물 드롭을 통해 자동차를 친구 및 다른 플레이어에게 선물하시면 됩니다. 선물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으며 첫 번째 방법은 포르자톤 상점에서 선물을 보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포르자톤 상점은 메뉴에서 페스티벌 플레이 목록을 선택하여 우측으로 이동 시 포르자톤 상점을 확인할 수 있으며 물레헤 마을에 있는 호라이즌 원더랜드를 통해 포르자톤 상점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포르자톤 상점에 들어가서 판매 중인 차량 두 대 중 아무 차량을 선택하면 선물을 할 수 있습니다. 포르자톤 상점에서는 포르자톤 포인트가 소모되며 포르자톤 포인트는 일 일 챌린지 및 주간 챌린지를 플레이하면 획득할 수 있고 랜덤으로 생성되는 호라이즌 아케이드를 진행하면 포르자톤 포인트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본인이 가지고 있는 차량을 선물하는 방법입니다. 메뉴에서 나의 호라이즌 탭을 선택하시면 선물 드롭 메뉴를 통해 본인이 가지고 있는 차량 중 원하는 한 대를 선택하여 아무에게 랜덤으로 선물을 할 수 있습니다. 선물 드롭은 특정 개체에겐 선물 가능하지만 특정인한테는 선물을 보낼 수 없습니다. 그리고 본인의 차량을 보내는 것이기 때문에 컬렉션을 중요시한다면 중복된 차량을 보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선물을 보내면 글로벌 이벤트에 참여할 수 있으며 특정 기간에 포르자톤 상점 물품을 대폭 할인한다고 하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람보르기니 시안 획득 방법 및 글로벌 이벤트 참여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으며 람보르기니 시안에 대한 잘못된 정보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튜브에 포르자 호라이즌 람보르기니 시안을 검색하면 외국 유튜버들이 람보르기니 시안을 타고 주행하는 영상을 확인할 수 있으며 이런 영상들을 보고 람보르기니 시안을 당장 획득할 수 있는 거 아니냐고 생각하실 겁니다. 불가능한 건 아닙니다만 정상적인 방법이 아닙니다. 대부분 핵을 이용해 람보르기니 시안 데이터를 미리 꺼내어 경매장에 올라오는 핵 매물을 구입하면 획득할 수는 있습니다만 말 그대로 핵 매물이기 때문에 추후 어떠한 불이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저는 추천드리지 않으며 정말 지금 당장 얻어보고 싶다면 본인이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지금 무료로 비엠더블유 엠포, 아우디 이트론, 쿠프라를 무료로 획득할 수 있으며 메시지 센터를 통해 선물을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람보르기니 시안을 획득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지금 당장 얻을 수는 없으나 조금만 기다리면 획득할 수 있으니 글로벌 이벤트 열심히 참여해서 모두 람보르기니 시안을 획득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Dance, dance to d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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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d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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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dance, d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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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